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개벽과 이 종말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요즘 주변에 지금 세상은 말세요, 지구가 종말하는 그런 시기다라고 주장하는 분도 계시고요. 새로운 세상으로, 새로운 차원으로 지구가, 태양계가, 우주가 변화하는 개벽의 시기다라고 또 일부 종교에서는 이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종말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끝종 끝말이죠. 끝이란 얘기죠. 끝이라고 하는 것은 시작이 있다는 얘기고, 즉 시작부터 끝이라고 하는 하나의 직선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독교에서 주로 이렇게 주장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이 개벽이라고 하는 것은 개천벽지의 주말인데 10개자 하늘 천자 하늘이 열린다. 또 열벽자 땅 지자입니다. 그래서 땅이 열린다. 그러니까 새 하늘 새 땅으로 뭔가 변화한다. 차원이 상승한다. 뭔가 성장하는 과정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탄허 스님께서는 지금의 이 시대는 마치 소녀가 어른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초경의 고통을, 아픔을 거쳐야 하는 그런 변화의 과정인 것이지 이것이 끝이 아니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불교의 세계관은 윤회지 않습니까? 돌고 돌고 도는 것이죠. 개벽 사상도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윤회 사상을 깔고 있죠. 우주는 끝없이 개벽하고 진화하고 순환한다는 것입니다. 돌고 돌고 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아침, 점심, 저녁. 그렇다면은 우리의 인생도 어떻습니까? 시작과 끝이 있는 것이 아니고, 또 이번 생애가 끝나면 뭡니까? 초등학생이 중학생으로 진급을 하듯이 또 다른 세상으로 우리가 태어나서 또 한 번의 생애를 살고 끝없이 윤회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개벽과 윤회 사상을 믿고 있습니다. 저도 교회를 오래 다녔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종말에 대해서 시작과 끝에 대해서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만은, 제가 지금부터 한 20여 년 전에 집 앞에 있는 이 약수터를 매일 다니는데 숲속에 들어가 보니까 어느 날 숲속에 딱 들어갔는데 갑자기 이 나무들이 여기 있는 풀들, 나무들, 이 존재들은 어떻습니까? 작년에 있었던 그 나무가 올해도 그대로 있고, 다만 어떻습니까? 봄에는 잎이 피고 겨울에는, 여름에는 잎이 무성했다가 가을에는 잎이 떨어지고, 겨울에는 완전히 뭡니까? 벌거벗게 되고요. 또 새로 다음에 봄에는 새싹이 돋아나고 또 나무 잎이 피고 또 잎이 무성해지고 잎이 떨어지고, 이런 과정을 계속 되풀이하더라는 거죠. 제가 그것을 보면서 아, 이게 윤회가 맞구나. 끝없이 우리는 돌고 돌고 돌고, 마찬가지로 그러면서 거기에 있는 나무들은 영원히 존재했던 것이죠. 내가 나에게로 돌아가면서, 나에게서 와서 나에게로 돌아가면서 영원히 존재하고, 우리는 끝없는 윤회와 순환을 통해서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다. 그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종말이냐 개벽이냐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우주의 진리는 시작과 끝이 있는 것이 아니고, 일시무시일, 일종무종일, 시작도 없는 하나, 끝도 없는 하나, 끝없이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라는 건 자체가 시작도 끝도 없다는 것이죠. 시작이고 끝이고 끝이고 시작이다. 삶이고 죽음이고 죽음이고 삶이다. 둘은 하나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종말론적인 개념보다는 개벽론적인 개념이 맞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